사랑은 쉽게 찾아오지 않아요. 그렇게 쉽게 얘기.
보통 에이스에 사다가 고기를 교체하면 이 식당이 벌써 들어왔더라고요. 제 심혈을 기울인 게 이거 꽉 묶인 비닐봉지 푸는 법 알려드릴게요. 돌려 끝에. 그럼 이게 딱딱해지거든요. 떡볶이가 기가 막혀요.
음,
그 가래떡 자른 걸로.
맛있겠다.
그것도 맛있어.
애기한테 매워 보이는데 침착맨님이 한번 입으로 헹궈서 주세요. 자, 하나 해- 해드릴까요?
네?
매운데 입으로 이렇게 쪽쪽 빨아가지고 드릴까요?
아, 그건 싫어요.
왜?
싫어.
양념 안 배도 되는 떡꼬치는 쌀떡, 떡볶이는 밀떡. 아, 사문난적들. <laughs> 용기 막 넣어가지고.
환경으로만 섭취했네요.
응. 그것 때문에 꾸덕꾸덕한 거예요.
아, 그것 때문에.
의류대하면 항상 그 생각밖에 안 나고 그 신임 신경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.
음, 그쵸.
그렇죠.
그래서 어떤 첫, 첫 시작을 알리는 그 느낌?
근데 의류대는 다 쓰고 어떻게 해요?
뭐 반납하지 않겠어요?
이게 그냥 안에서.
음, 맛있다.
뭐야, 어디 간다 그러잖아?
아.
그럼 아니면 살 났어 막 이렇게 뭐라 해.
<laughs>
또 집에
어, 그 원래 없었는데, 맞지?
응, 저것도 이것 때문에 했나 봐.
아, 수영도 금지하고.
진짜?
어, 근데 하는데?
아, 진짜 왜 이렇게 투명하냐?
나 햇빛 때문에 더 그런가 봐. 그때 비 왔을 땐 진짜 흐렸는데.
응. 아, 이렇게 하는구나. 아, 이거 나는, 넌, 난 어떻게 하는 줄 알았네.
그니까. 우리 한번 보여줄까?
저 새끼 뭐지?
<laughs>
막 이러면서 <laughs> 했는데, 씨. 아, 나는 이 모래길을 걷는 게 엄청난 운동이라고 생각해.
좋아?
<laughs> 진짜 존나 힘들어.
와, 시원하겠다.
아,
뭐?
아하. 아, 씨. 지만 쓰면 없어지.
근데 뭐 더듬이가 움직이는 거임. 그래서 잡아왔지. 이거 뭐지? 이 그거 아니야? 그, 아, 이름이 생각 안 나. 보말? 고동?
언니, 일로 와봐.
놔주고 올게.
저도 혹시 뭐 신분증 있으시면 한 분이나 한 분 맡겨주시고요.
완전 각이야?
네. 이제 참 그러다가 피해가 지들이 먼저 옆줄.
아, 시원해.
빵떡 같다잉 이러면서. 여기 노래 뭐야? 완전 조용해.
그런 사람들 보니까 괜히 더 무서울 거야.
근데 나도 무서워.
어깨
맛있어? 진짜 맛있어. 야, 진짜 대박이다.
넌 개인이 금지, 너는 개, 개 금지.
아, 개맛있어. 고생 끝에 먹으니 더 맛있는 것 같다.
어, 인정.
와.
이거 진짜 맛있어.
그치?
응. 어, 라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맛있다. 나 성공했다.
아니야.
맛집 성공.
넌 맛집의 기준을 어떻게 정해?
내가 맛있으면 되지 뭐.
나는 이거. 다음에 또 올 의향이 있는 이렇게 정해.
아, 그렇게?
너 그냥 맛.
아, 뭔지 알겠다. 어, 나도 그래, 근데. 한 번 더 오고 싶다, 이런 맛집이지.
음.
맛있다.
너구리에 다시마 안 넣어줬으면 좋겠어.
왜 나 그거 너무 좋아해서 먹는데?
진짜? 음. 엄마 아빠 안 드셔?
응, 잘 안 먹던데?
왜? 술안주를 안 드셔?
우리 집은 그러게 슬리퍼 신고 왔어야지.
재밌다.